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아멘.
오늘 새벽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로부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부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으시겠습니다. 믿음이 오기 전에 아, 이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가 정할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에 있나니.
이와 같이 우리도 어렸을 때에 이 세상의 초등학문 아래에 있어서 종노릇 하였더니
때가 차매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오늘은 <clears throat> 해가 시작된 지 벌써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이 새벽 예배를 사랑하시고 또 새벽 기도를 잘 하고 계시는 성도님들, 올 한 해 더욱 건강하시고 매일 새벽 기도 시간을 잘 지키셔서 이 시간을 통하여서 올해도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묵상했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로 인하여서 받을 벌을 그분께서 대신 받으셨고 율법에서부터 죄에서부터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속량해 주셨습니다.
율법의 저주가 죄를 지은 우리에게서 죄가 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에게 전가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여기에 의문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받은 우리는 앞으로 율법에서 해방되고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까? 율법은 우리에게 구원을 주려 온 것이 아니라고 하였습니다. 율법은 우리에게 죄를 지적해 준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호위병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율법은 우리는 율법을 알므로 말미암아 죄로부터 보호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그런 의미에서 가정교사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로 인도하는 초등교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율법은 아이가 장차 성인으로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린아이를 가정교사가 잘 훈련하고 준비시키는 것과 같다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러면 이제 성인이 된 우리는 율법이 없다도, 없, 없, 없어도 되는 것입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이전에 아이들에게는 초등교사 아이의 보호자가 꼭 필요했던 것처럼 이제 구원을 받은 성인이 된 우리에게도 율법은 과거에처럼 두려움을 이용해서 억지로 강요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그분을 닮아가려고 하고 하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런 감사로 충만해가면서 우리는 그분을 닮아가고 싶어하는 것입니다. 이전에 구원을 받으려고 율법을 억지로 지키려 하면 그 율법이 잘 지켜지지 않지만은 이제 감사의 마음으로 나갈 때 우리는 율법을 대하면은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감사와 기쁨이 동기가 되면은 두려워서 율법을 순종할 때보다도 더 잘 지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아멘.
아멘. 로마서 팔 장 삼 절과 사 절 말씀도 우리에게 이렇게 잘 증언하고 있습니다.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아멘.
그러므로 율법과 은혜는 서로 협력의 관계입니다.
율법은 우리의 벌거벗은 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율법에 의해 가지고 도저히 구원받지 못하는 죄를 깨달을 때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 예수께 나갈 수밖에 없다는 우리 자신을 인정하게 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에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은 갈라디아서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설교 제목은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특권입니다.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특권입니다. 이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아멘. 우리 그리스도인은 어떤 존재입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특권을 가지고 있습니까? 갈라디아, 우리가 방금 읽은 갈라디아 삼 장 이십육 절 말씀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핵심을 가장 잘 표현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아멘.
아멘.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이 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아멘. 근데 여기서 보면 재밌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지 않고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남녀 차별입니까? 일반적으로 고대 사회에서는 딸은 재산을 상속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여기서 굳이 아들이라고 표현한 것은 법적 상속자를 강조하기 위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모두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는 뜻입니다. 또 한편의 표현은 그리스도의 신부라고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라고 표현하는 그 이유는 우리가 남녀의 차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리스도의 아들이라는 것은 오늘 우리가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된다는 뜻을 강조하기 위하여 표현된 말씀입니다.
이십칠 절을 보면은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거듭날 때 일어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가 되며 그분과 같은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그리스도의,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 그것은 저는 네 가지 뜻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도 옷, 옷 입는다는 것은 우리의 정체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옷을 입고 있습니까? 군인은 군복을 입고 있고, 경찰관은 경찰복을 입고 있고, 소방관은 소방관의 옷을 입고 있습니다. 옷은 그 사람의 정체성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의사는 가운을 입고 있고, 법관은 법복을 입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무슨 옷을 입은 사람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옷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은 아, 저분이 정말로 예수를 믿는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로 그리스도 옷 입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늘 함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항상 옷을 입고 늘 옷 가운데 우리가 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늘 내 안에 항상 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우리의 옷이라는 것은 우리가 항상 그분을 의지하고 실전적으로 의식하면서 매일매일 그분과 같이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우리가 매일매일 그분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는 그분을 항상 의식하면서 그분을 내 안에 모시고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항상 나 자신을 볼 때 지금은 부족하지만 매일 한 발씩 한 발씩 그분께 다가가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번째 뜻은 그리스도를 닮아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받아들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과거의 벌거벗은 몸, 우리의 죄로 인한 수치된 몸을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지만은 그리스도 예수의 거룩한 옷으로 우리를 입혀주셨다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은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습니다. 아들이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아주 친밀감을 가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서도 우리는 이제 예수님과 놀라울 정도로 아주 친밀하고 가까운 사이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아멘.
아멘.
우리 모든 믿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입니다. 복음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잘난 사람인지 못난 사람인지, 가난 사람인지 부자인지, 지체가 높은 사람인지 종인지 아무런 상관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에게는 그리스도란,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 나의 정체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점에서 우리는 차별과 장벽이 없다는 것입니다. 문화적, 인종적, 계급적, 남녀 차별도 없는 것입니다. 복음은 이와 같이 우리의 모든 삶의 태도를 놀랍게 바꾸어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들이 어떻게 남을 업신여길 수 있겠습니까? 남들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를 어떻게 업신여길 수 있는 것입니까? 우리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로 옷 입은 우리는 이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된 것입니다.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상속자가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주신 모든 약속을 예수님을 통해서 이미 우리에게 이룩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하여금 성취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매일매일 우리를 통하여 성취해 가실 그분을 우리는 믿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양자가 되었으므로 그분이 약속하신 것을 온전히 누리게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이제 갈라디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또 말하노니 유업을 이을 자가 모든 것의 주인이나 어렸을 동안에는 종과 다름이 없어서 그 아버지 정한 때까지 후견인과 청지기 아래 있나니. 아멘. 이 갈라디아서 말씀이 결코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이것은 그 당시에 그 제도나 문화나 이 모든 것을 이해할 때 이게 이해가 잘 되는 말씀입니다. 고대 사회에서는 성년에 이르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이 당시에 로마 시대는 아무리 아버지의 상속권을 가진 자녀라 하더라도 열네 살 때까지는 미성년입니다. 열네 살까지는 미성년은 반드시 후견인 아래에 있었습니다.
열네 살 아래에 있는 어린아이가 자기 자산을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습니까? 처분하지 못합니다. 후견이 있어서 그 후견인의 뜻에 따라야 되는 것입니다. 그 열네 살이 지나서도 이십오 세까지는 어느 정도 청지기의 통제를 받도록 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잘못된 그 어린 마음에서 이 중요한 유산을 함부로 훼손하지 않도록 이런 후견인과 청지기 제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일정한 나이가 지나고 십사 세가 지나고 이십오 세가 지나야지 비로소 독립적으로 재산권을 행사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 절에 보면은 자녀가 종과 다름이 없다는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모세가 이끌던 당시 하나님의 백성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맺었을 때 영적 자유를 약속받았지만은 아직 우리는 이를 소유하고 누리지 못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상속권을 받은 자녀라 하더라도 미성년 아래에 있었습니다. 모세의 언약 아래에 있던 사람들은 하나님과 약속된 친밀함과 자유를 경험하지 못하였습니다. 종노릇은 우리가 타고난 상태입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까지는 우리는 율법 아래 종과 다름이 없었던 신분이었다는 말씀입니다. 이제 바울은 종노릇에서부터 성년에 이르는 법, 성년을 누리는 법에 관하여 하나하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에 나게 하신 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율법의 지배 아래에 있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의 종이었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지킬 의무가 있었지만은 율법을 지킬 능력이 없었습니다. 때가 참에, 때가 찼다는 이야기는 하나님이 계획하신 때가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역사의 때가 이르러 하나님이 마침내 그분의 아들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예수님이 인간의 모습으로 여자 마리아에게서 태어나게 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율법 아래 보내셨습니다. 예수님도 율법 아래서 다른 사람들처럼 율법을 지킬 의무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을 속량하실 능력이 있으신 분이십니다. 속량이 무엇입니까? 속량은 노예, 노예의 적정 가격을 치르고, 치르고 그를 노예 신분에서 해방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은 율법을 상대로 우리가 종된 우리의 신분에 대한 가격을 그분이 지불하셨습니다. 어떻게 지불하신 것입니까? 십자가 위에서 그분은 자기의 온 몸과 피를 흘림으로 말미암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종된 신분의 가격을 지불하였다는 것입니다. 율법을 우리에게 요구하는 모든 것을 충족시켰으므로 우리를 율법에서 해방시켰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들의 명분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자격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당시 그리스 로마 시대에는 아들이 없는 부유층의 남자는 종 가운데 하나를 입양할 수가 있었다고 합니다. 아들이 없으면 종 하나를 입양을 하는데 종은 놀랍게 노예였지만 입양하는 당시부터 그 순간부터 종이 아니라 바로 그 주인의 아들이자 그 주인의 모든 재산을 상속할 수 있는 특권을 부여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죄로 인한 저주를 모두 없애셨습니다. 또한 그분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주신 모든 복을 우리에게 넘겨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형수 감방에서 석방하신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다 엄청난 훈장까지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죄로 인해서 깨끗게 되었고 의롭다 불려지는 선물까지 받은 것입니다. 이제 육 절과 칠 절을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후로는 종이 아니요 아들이니 아들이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유업을 받을 자니라. 아멘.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그 아들의 영이 누구입니까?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를 인도하여 하나님을 우리는 이제 드디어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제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신지를 확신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서 아들의 자격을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아들의 자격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우리의 자격을 가진 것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아들의 자격으로서는 우리는 정말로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아주 친밀한 관계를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것입니까? 정말로 그 아버지를 믿는 어린아이가 절대로 믿고 다가가는 우리 어린아이 마음처럼 이제 하나님 아버지와 이렇게 친밀한 관계를 우리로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재산에 대한 권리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상속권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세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에 동참할 수 있는 미래가 보장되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아직까지도 죄 가운데서 확신하지 못할 때가 있지만 우리 부족한 우리를 채우시고 마침내 하늘나라에 이를 때는 우리는 그 엄청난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자산에, 하나님의 모든 권한에 동참할 수 있는 엄청난 미래가 보장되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아멘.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인간을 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율법의 저주를 지셨습니다. 그는 그분으로 그 십자가의 그 보혈의 피로 율법의 세력을 꺾으셨습니다. 우리는 이제 장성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성령의 선물을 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구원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올해도 늘 기쁨과 감사함 가운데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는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새로운 한 해를 저희들에게 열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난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였습니다. 밝는 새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굳게 지켜주실 것을 믿습니다. 매일매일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기쁨과 평화 가운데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좋은 열매 올해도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양합니다. 주님, 이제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을 믿습니다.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이 믿음 안에서 주님 올해도 잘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 말씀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종의 삶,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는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기까지 인도하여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건강 주셔서 주님이 쓰시는 청지기가 되게 하소서.
아유, 주여 아버지.
박준호 전도사님이 올렸습니다.